공장장입니다. 오늘 길게 얘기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 매우 짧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바로 이디엑스엠에 거래될 코인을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일조 달러, 한화 약 천삼백조의 거래 대금을 가지고 올 바이낸스를 그냥 바로 제껴낼 수 있는 이디엑스엠에 거래가 가능한, 거래가 허락이 된 코인 오늘 영상 통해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요, 매우 짧지만 아마 그 어떤 영상보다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영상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해주시고요. 영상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개섞어라. 미중서 대형 자산거래소 잇따라 출범. 자, 중국 이미 출범을 했고요. 미국 역시 이디엑스엠의 거래소 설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거래소 설립이 누굴 통해서 간다고요? 바로 월가입니다. 월가라고 하면 바로 왼쪽에 보이시는 블랙록, 비오에이, 피델리티, 시티은행, 골드만삭스, 웰스파고 외 제이피모건까지 이분들의 자금은 현재 추정되는 암호화폐 자금 일조 달러입니다. 한화 약 천삼백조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참고로 천삼백조의 자금이 어디로 들어간다? 바로 이디엑스엠이라는 암호화폐 거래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디엑스엠의 암호화폐 거래소는요, 엠이엠엑스에 대한 증권거래소, 뉴욕시장, 나스닥 시장, 다우종합에서 사용되는 모든 기술, 모든 시스템인 가지고 있는 엠이엠엑스의 시스템을 다 적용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삼억 명 이상의 일조 달러 규모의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디엑스 마켓. 자, 여기서 거래되는 암호화폐는요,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급등도 아니죠. 최고의 급등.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급등이 나올 것입니다. 공개합니다. 참고로 이 내용은요, 정말 정말 어렵게 구했고요. 이 안에 약 팔십여 개의 운용이 결정이 된 계약서입니다. 너무나 큰 대외비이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가 된 점 너무나 양해 부탁드리고요. 팔십여 개의 이 코인 여러분들께 공장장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에 최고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디엑스엠에 거래 가능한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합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수고해 주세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진짜 어렵게 구한 팔십여 개의 거래소에 상장되어서 거래가 될 코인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번호 확인해서 이 코인 바로 다 안내드리겠습니다. 월가의 최고의 자금력을 갖고 있는 가장 안전한 어마무시한 자금이 투입될 수밖에 없는 이디엑스엠 거래, 월가의 코인 거래소에 거래될 수 있는 코인, 여러분들 팔십 개 코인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최고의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